슛? 지지. 아, 근데 게임이 이렇게 탈주하고 그냥 실력차나고. 오, 나네? 오, 어떻게 나왔나 볼까? 아, 이거야? <laughs> 이거야? 이거 마지막에 나 낙사했는데. 마지막 건 안 나오는구나. 힐러 주자. 다 쓸렸네, 애들.
우리 다시 싸워요.
다 같이 가야 될 텐데. 동시에 처치. 쭉. 근데 애들 잘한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쭉. 목표 수비. 빡, 빡. 내가 대신 맞는 게 낫죠? 피가 많으니까.
덤벼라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디 있어? 님들 어디 있음?
난 슈쟁에 있어. 당신이 필요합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겐지, 겐지. 김겐지.
죽지 않아요.
김겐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정상 작동. 작동, 작동. 좆, 좆, 좆. 펀치마, 어? 쭉쭉쭉. 겐지, 겐지. 리퍼, 리퍼. 윈스턴. 동족은 잡아먹는 제맛이죠? 아, 근데 애들 너무 잘한다. 애들 겁나 잘하는데? 진짜 애들 겁나 잘한다. <laughs> 왜 이렇게, 게임이 왜 이렇게 잘해? 그러게. 다 겁나 잘하네. 뜰까? 방벽 전개.
정의가 빗발친다.
<laughs> 뭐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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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라인, 라인 치워, 라인 치워. 방패 치워, 방패 치워. 방패 치워. <laughs> 난 산다요.
죽지 않아요.
두두두. 라인과의 한판 승부. 라인과의 한판 승부. 맥크리와의 한판 승부. 맥크리와의 한판 승부. 도망가기.
방패가 아니라고.
<laughs> 어, 뭐야. Good. 과연 뭐가 나올지. <laughs> 라인으로 바, 바, 계속 하다가 안 돼가지고 맥크리로 바꾸고. 얘 주자. 잘했다. 이거는 계속 끝까지 보자. 팔 분 사십사 초. 한, 한 경기당 팔 분? 구 분? 이만? 경험치가 이만 필요하구나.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칠 승 삼 패. 브론즈야, 또.